또, 또 얼어있을 것 같아서 못하겠다. 피피인데.
가품 피피?
뭐지?
천퍼즈 걸었기 때문에 실격패입니다.
급동인가?
오케이. 인정. 대형님 실격패입니다.
<laughs>
인정하는 부분입니다.
손 시려.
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
왠지 대형님 이번 판 러커 올인하실 것 같은데.
그다음에 떡볶이나 가져올까?
신전 떡볶이인가요 혹시?
아, 떡볶이 시키셨어요?
네.
음.
혹시 신전이에요?
아니, 엽기.
아, 동천 성현동에 신전 떡볶이 있는데 동아 아파트 앞에.
맵겠네.
음.
우리 군바리 친구는 뭐 하길래 이렇게 말도 없나?
군발이라. 스타보다 잠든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어.
반응했어, 군발이. 아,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. 안 되겠다.
어?
뭐?
대형
뭐지? 뭐야, 왜 나갔지?
어, 뭐, 뭐 채팅 쳤어요?
형님 뭐 일이 있어가지고 다음 경기를 먼저 하라고 하시는데 그린님 떡볶이 먹는다고 손 씻으러 간다 하지 않았어? 그럼 삼 경기부터 해야 되는 수준인데?
갔다 와야 돼서 뭐 좀, 어, 뭐 좀 하고 와야 돼서
네? 예.
아.
하고 나서 오겠습니다.
오래 걸리시는 거예요?
아, 한 십 분이면 될 것 같은데.
음.
오 분, 십 분?
제가 기선제압하고 왔습니다.
<laughs> 다시
<laughs>
아.
잠깐 뭐 좀 하고 오겠습니다.
네.